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 일기 1월 2일입니다. 새해 둘째 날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서울에서 한 회, 그리고 부산에서 한 차례 대각성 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. 지금 서울 올라가는 열차 안에 있습니다. 김수환 추기경이 내 탓이요 운동을 했던 일이 기억이 납니다. 어느새 우리나라가 남탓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. 새해에는 정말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대각성 운동이 대한민국으로 번져나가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서로 남의 타는 것이 아니라 내 잘못을 좀 성찰하는 그런 성숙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이기 때문에 그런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번 3구 대선에서도 반드시 우리를 성찰하고 나라를 되살릴 길을 찾는 그런 지혜들이 모아졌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정말 편안한 저녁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